자, 오늘의 리플 종목, 최근 이 바닥 자리에서 갑자기 연속적인 단기 반등이 나와주게 되면서 현재 삼천 원을 돌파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이런 순간에 정말 중요한 소식이 하나 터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 리플 종목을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딱 오 분만 투자해서 이 내용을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오늘 이 리플 종목에서는 이 재단 호재뿐만 아니라 고래 호재까지 동시에 포착이 됐기 때문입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 코인 시장에서 재단 호재와 이 고래 호재가 동시에 겹치는 경우는 굉장히 드뭅니다. 그래서 고래 매집이 시작하고 재단에서는 토큰 소각 발표와 유통량 축소, 그리고 빅테크와의 엠오유, 이런 것들이 두 가지가 같이 나올 때 가장 강력한 상승 시나리오가 만들어지는 구간이죠. 어, 보통의 이 가격 흐름은 이렇습니다. 먼저 고래들의 이유 없는 매집이 차트와 거래량에서 포착이 되고요. 이후에 이 재단에서 공식 발표가 나오면서 상승 랠리가 이어지게 되는 구조인 거죠. 그런데 이 두 가지가 같은 시점에서 겹치게 되면 단순적으로 단기 반등뿐만 아니라 중기적인 추세 전환까지 가능성까지 열리게 됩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이전에 이런 전고점 부근에서 물려 계셨던 분들도 충분히 탈출이 가능해지고 상황에 따라서는 손실 회복을 넘어서 수익으로 마무리하는 구간까지 열릴 수 있다라는 의미죠. 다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매도 타이밍이죠. 왜냐, 재단과 고래들의 차익 실현 패턴은 항상 거의 비슷한 흐름을 보이는데 이걸 모르고 이런 반등이 나오면서 상승하는 구간에서 아, 조금만 더 가겠지, 조금만 더 가겠지 하다가 그대로 떨어지는 가격, 그래서 고점 부근에서 물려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코인 시장의 호재는 크게 두 가지죠. 고래 호재, 이유 없이 먼저 움직이는 상승을 의미하고요. 재단 호재는 공식 발표가 동반된 이유가 있는 상승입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재단 호재, 그러니까 이미 가격에 선반영이 된 이후에 진입을 한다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의 이 종목 경우는 다릅니다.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간중간 이유 없는 이런 반등, 그러니까 급격한 하락에서도 굉장히 거래량이 많이 들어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고래 세력들의 매집이 확인이 됐죠. 이 거래량은요, 그 어떠한 세력들도 속일 수 없는 지표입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 이 거래량은 줄어들고 있는데 가격은 반등이 나와주고 있죠. 즉 이미 고래 매집은 시작된 상태였고 여기에 재단 호재까지 겹치게 된다면 강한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열리게 되면서 직전 전고점을 돌파하는 시나리오까지 충분히 고려할 수 있는 구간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기회에서 어, 안전하게 탈출하거나 이 수익을 최대한으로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 아니면 고점 찍고 내려오는 가격에 당하지 않으면서 수익을 보고 싶으신 분들, 지금 화면 아래 보이는 번호로 도움, 그리고 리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나와 있는 번호는 제 개인 번호고요. 영상에서 공개한 만큼 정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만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이미 많은 분들이 도움을 요청해 주셨고, 가장 최근에는 이 제로베이스 종목을 제가 십이월 십팔일 목요일에 저한테 문의를 주신 분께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전부 안내해 드렸고, 이후 차트를 실제로 보시면 제가 말씀드린 십이월 십팔일 이후 급등이 실제로 나와주게 되면서 말씀드린 이백오십오 원 이 매도 구간까지 도달하게 되면서 예상 수익률로 기록했던 백삼십 퍼센트보다 더 높은 수익으로 마무리하신 사례가 있었습니다. 어, 제가 이 목표가 이백오십오 원 이 라인을 설정해 드린 이유는 오늘과 마찬가지로 직전에 있었던 이 전고점 부근, 그러니까 재단 발표가 나오게 되면, 그리고 고래 매집이 확실하면 직전 전고점을 돌파하는 슈팅이 충분히 나와줄 수 있는 힘이 있다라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 라인을 제가 설정을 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지점을 뛰어넘는 슈팅이 나와주게 됐죠. 그래서 십팔 일에 백칠 원이었던 가격이 한 이 주, 거의 이 주 가까이 되는 기간 동안 이백팔십팔 원까지 엄청나게 상승이 나와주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날 보시면 십이월 이십일일 이때 보이시죠? 역시나 파이버스 도와주세요 라고 저한테 파이버스 종목을 물어보셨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전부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이 종목도 제가 말씀드린 십이월 이십일일 이후 급등이 확실하게 나와줬고, 역시나 제가 중요하게 보는 직전 전고점 돌파 라인이 실제로 나와주게 됐습니다. 그래서 십이월 이십일일 오백팔십 원이었던 가격이 일월 삼일 천삼백이십 원까지 올라가게 되면서 역시나 예상 수익률을 뛰어넘는 그런 슈팅이 나와준 모습 확인이 되실 거예요. 이 외에도 여러 종목에서 비슷한 흐름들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결국에 이 코인 투자는요, 정보력 싸움입니다. 근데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보를 늦게 접하게 되면요, 이미 올라간 가격에 이런 식으로 늦게 매수하게 되면서 이후에 떨어지는 가격에 그대로 물려버리는 경우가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미 가격이 다 올라간 뒤라 대응 자체가 어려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분석을 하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아래 어, 지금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저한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직접 운영 중인 텔레그램 공부방 하나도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이 공부방에서는 시장에 나오는 뉴스나 아니면 고래 매집 흐름, 이 재단 일정 등등 이런 것들이 시장에 등장을 할 때마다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공유를 하고 있고, 초보자분들도 하나씩 하나씩 공부하실 수 있도록 최대한 쉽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도 이 스테이블 코인 종목에서 이 고래 매집과 그리고 재단 일정들이 트위터 X를 통해서 공개가 됐고 그 겹치는 구간을 공유해 드리면서 실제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십이월 이십오일이 딱 이때죠. 크리스마스 때 이런 소식들이 등장을 하게 되면서 공부방에 실시간으로 안내를 해드렸고 이후에 급등이 나와주게 되면서 제 공부방을 통해 해당 종목을 공유받으신 구독자분들은 해당 종목으로 단기간 안에 이런 엄청난 반등에 크게 먹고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공부방은 현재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어, 운영이 되고 있고 한번 입장하시면 원하실 때까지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 아래 번호, 제 개인 번호로 어, 공부방이라고 세 글자 저한테 문자를 주시거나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더보기란에 이런 식으로 제가 링크를 하나 달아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문자를 보내주실 수 있고요. 혹시 피씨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화면이 하나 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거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린 정보들을 받으실 번호 하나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 공부방 현재 삼천 분이 넘는 구독자분들이 함께하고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혼자 하는 투자라는 느낌보다 훨씬 마음 편하게 시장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어, 공부방에 계시는 분들은 제가 올려드리는 내용 실시간으로 꼭 확인을 해보시길 바랍니다.